안녕하십니까. 이거 원피스입니다. 원피스, 롱 원피스 쭉 보세요. 보시면 어제 아래 올라간 유튜브 영상을 보고 이거 손님이 가지고 오셨어요. 자, 이게 가슴 부위입니다. 이게 가슴 부위인데 이렇게 입으면 여기가 흘러내린답니다. 여기가 가슴 부위인데 이렇게. 그래서 이분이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자, 이 실리콘이 부착된 고무 밴드를 여기다 장착을 해달라고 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입으시면 이게 흘러내리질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보다 여성분들한테 이런 게 많은가 봐요. 말모들 고민들이. 그래서 이건 수선을 똑같이 해드리기로 했습니다. 다음에 이거 제작하는 것을 제가 지금은 일이 많이 밀려서 이거 바로 수선을 못해요. 오늘 아침에 문 열자마자 이게 와가지고 제가 이거 수선하는 영상을 제대로 여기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릴 테니까 지켜봐 주시고, 자, 이거 미국에서 직접 사가지고 오신 롱 원피스 탑입니다. 이게 허리에다 입는 게 아니에요. 고무줄 바지가 아니고 롱 원피스 탑입니다. 이게 굉장히 길어요. 자, 제가 이거 다음 영상을 기대하시면 제가 이거 박는 방법까지 다 설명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하나만 갖고 온 게 아니고 또 있어요. 이렇게 길게 이렇게 이것도 길게 이렇게 왔어요. 이게 결론적으로 다른 데서 수선을 했다는데 이 안에다 고무줄만 넣어줬어요. 이래 가지고는 흘러내립니다. 이 안에도 이거 뜯어버리고 이 실리콘 밴드를 넣어주기로 했습니다. 다음 영상 기대하시면 이거 박는 영상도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